만약에 삼각형 ABC를 풀어라 이 말은 뭐냐면 삼각형에 6요소가 있어 없어? 각 세 개, 변 세 개를 구하는데 그 중에 몇 개 주게 돼 있어? 세 개 주게 돼 있는 거야. 그리고 나머지 세 개는 네가 알아서 푸는 거야. 제일 어려운 게 변 세 개 주는 거지. 근데 여기는 그렇게 안 하고 각 하나 주고, 아니 각 두 개 주고 뭐 했어? <coughs> 변 하나 줬잖아. 그럼 이 밑에 를 A로 깔아야지. A를 15, 아, 100으로 했나? 사이즈 크네. 그다음 60도. 60도니까 0, 60도 그려야겠지. 75도니까 이렇게 좀 그려야겠지, 이렇게. 그럼 딱 하나밖에 안 나오게 돼 있지. 그걸 체크해야 되는 거야, 네가. 그럼 이걸 무슨 합동이라 그래? 아싸. 아싸, 아싸. 그럼 뭘 알아야 돼? 이 각은 당연히 알지. 60도, 75도니까 몇 도?
104, 4, 45, 45. 40, 100.
45도지.
네.
응?
네.
그럼 이 B는 알 수 있을까 없을까?
있어.
B는 2R sin 60도지.
네.
근데 R을 알아야 되니까 아예 처음부터 그냥 sin 45분의 A는
이걸 R이 50루트 2예요.
sin B분의 B는 이런 식으로.
음.
그래서 102가 되고 루트 2분의 1이니까 아닌데? 100루트인데?
음?
그게 2R이니까.
아, R이 50.
아, R은 50루트 맞지? 2R은 어차피 100루트이니까
2분의 루트 3.
그럼 50루트 6이네?
음.
이게 답인 거야. 50루트 6. 그럼 C도 구해야 되는데? 응?
ABC를 풀어라
사인 75도를 알아야 되는데 그러면?
다 구하는
사인 75도를 아, 줬구나. <clears throat> 안 줘도 구할 수 있어. 왜냐면 여기서는 지금 사인 75도를 주었거든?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이걸 이리로 내려 이렇게.
90.
그럼 얘가 얼마야? 100이니까 얘는 50이지.
음.
이게 45도니까 얘랑 얘랑 어떻게 돼? 루트 2로 나누면 되지.
50 루트 3.
그러니까 C는 50에 인수분해 돼가지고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야. 근데 사실 이게 무슨 법칙?
제2 코사인, 아니, 제1 코사인.
제1 코사인. <laughs> 그게 제1 코사인이었던 거야.
그거 아무도 안 쓰잖아.
그건 나중에 나온다. 거의 안 쓰지. 15. 루트 3. 제1 코사인 법칙이 있는지도 모르는 애도 있을걸?
<laughs> 자, 그러면 이건 어떻게 돼? 변 두 개 줬지? 그럼 끼인각을 주는 거지, 이렇게. 응? 이게 B가 되고 이게 15도밖에 안 된다고? 완전 얍삽한 거네. 15 되고 이런 식으로 두 가지가 나올 것 같은데. 그러면 봐라, 왜 두 가지가 나오는지. C가 15루트 3이지. 그럼 B가 30도잖아. 아, 뭐야. B가 15고 이게 헷갈렸다. 이게 15인데 15가 되는, 이렇게 돼 15도 되고 이것도 15 되잖아. 이거 30으로 그냥 수정합시다. 봐라, 두 개가 나오잖아. 빨간색으로 나올 수도 있고, 응? 파란색도 이게 15잖아. 뭐 두 가지가 나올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C가 각이 몇 개 나온다? 두 개 나온다.
두 개.
그걸 어떻게 하느냐? 그림을 그려서 나올 수도 있고, 식을 세워봐봐. B가 많으니까 B에 관련된 사인 법칙을 써. ER은 안 줬어. B가 얼마야? 15. 도를 쓰는 게 아닌데. 사인 30도는 얼마?
2분의
그럼 30이지?
네.
응? 맞잖아.
네.
그러면 C는 얼마야? 15루트 3. 그러면 사인 C는 2R분의 C니까. 봐라, 이게 딱 나오잖아. 2분의 루트 3. 깔끔하게. 그러니까 사인 C가 2분의 루트 3인 거 봐라. 이렇게 하면 60도하고, 그렇지.
120.
이게 재밌다니까. 그래서 이게 120도, 60도 두 개가 나오는 거야. 이거 돼?
네.
그럼 A는 어떻게 구해? 두 가지가 나오는 거야, 얘가. 사인 120도가 몇이야? 한 가지 나오는구나.
아, 아니, 그 C가 60일 때랑 100일 때랑 다르잖아.
아, A니까. 내가 착각했다.
음.
120이니까 A는 30도니까. My mistake. 15가 나올 수도 있고.
그 90이라고 해서.
90도가 나오네? 그럼 A가 30이 나올 수도 있네. 이게 답이야. 응?